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겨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수는 흘려보내더라도 은혜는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더 나아가 칠십 년이 지나도록 그것을 갚아나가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전쟁의 아픔을 겪은 대한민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일 한국국가보훈처 홈페이지에 국가보훈처에서는 UN 참전용사의 희생과 공훈에 감사하고 UN 참전국가의 우호협력 증진 및 친한 인재 양성을 위하여 이천이십일 년부터 보건복지부와 협업을 통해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참전용사 후손들을 위한 나눔 의료 사업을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는 캐나다 매체 케이프 브레턴 포스트에 한국전쟁 참전용사 후손을 위한 프로그램 자격이 주어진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화되고 그 글은 많은 참전용사들과 그의 후손을 놀라게 했습니다. 캐나다는 한국전쟁에 이만 육천칠백구십일 명을 파병했고 미국, 영국 다음으로 많은 수로 육해 공군 모두 파병한 네 개 국가에 속합니다. 그 당시에만 해도 이름조차 들어본 적이 없는 작은 나라였을 대한민국을 위해 수많은 젊은 캐나다인들이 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군인들이 가족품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희생을 기리기 위해 대한민국에서 계획한 이번 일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시도하지 않았던 통큰 은혜 갚기였습니다. 이것의 사업명은 육이오 UN 참전용사 후손 나눔의료 사업이며 이 지원 사업의 대상은 경제적, 현지 치료 불가 등의 이유로 건강상 어려움이 있는 이십이 개 UN 참전국 출신 참전용사 직계 후손입니다. 신청이 결정되면 환자와 보호자 한 명이 한국으로 오게 되며 그들의 항공료, 숙소와 식사, 모든 의료 및 입원 치료비, 병원비, 교통비까지 필요한 모든 것이 제공됩니다. 이와 같이 자신의 나라를 위해 도움을 준 참전용사와 그 후손에게까지 예우를 갖추는 경우는 전 세계에서 최초의 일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해외 네티즌들은 이렇게 칠십 년이나 지난 일에 잊지 않고 고마움을 전하는 나라는 한국뿐일 것이다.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마음만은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 나는 한국 전쟁은 잘 몰랐지만 이번 기회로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한국을 극찬했습니다. 한국은 바로 이전에도 이들에게 진심을 전해 세계를 감동시킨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온 세계가 충격과 혼란을 겪고 있을 때 UN 참전국의 참전 용사들에게 보낸 마스크 때문이었습니다. 진심은 통한다고 하죠. 마스크와 함께 전달된 진심을 담은 편지는 참전 용사들의 눈시울을 뜨겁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대한민국의 수호를 위해 청춘을 바치신 참전 용사분들의 건강이 특히 걱정됩니다. 참전 용사분들이 우리에게 펼친 따뜻한 손길과 견줄 수는 없지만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보도를 접한 많은 캐나다인들은 단순하지만 깊은 의미가 있는 일, 한국의 사려 깊은 기억은 감동적인 보답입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글들을 남겼습니다. 한국이 이처럼 잊지 않고 은혜를 갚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전쟁은 UN의 깃발 아래 세계 평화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모인 최초의 전쟁이었고, 인류 평화라는 순수한 목적에서 스물한 개의 UN 연합군과 함께 희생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 희생으로 인해 지금 대한민국은 가장 안전한 나라, 가장 민주적인 시위로 정권을 바꾼 나라, 가장 빠른 시간에 경제 대국이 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이천구 년 한국은 오이시디의 스물네 번째 회원국이 되었습니다. 이는 이제 우리나라는 원조를 받던 수원국에서 원조를 주는 공여국이 되었다는 것이고, 이런 경우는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입니다. 전쟁을 치르며 폐허가 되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던 대한민국. 하지만 한국은 백 년이 지나도 회복하기 어렵다고 했던 맥아더 장군의 말이 무색하게도 반세기 만에 천구백구십오 년 원조 대상국 명단에서 제외되며 무역 규모 세계 팔 위로 거짓말 같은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은 우리를 위한 그들의 숭고한 희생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항상 감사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